어떡해.
자, 뮤지 공연 준비를 마쳤습니다.
과연.
이건 뭐야?
오!
에이, 이 친구.
아니 너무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<laughs> 와주셔가지고
아, 엄청 많이 오셨네.
많이 오셨네.
진짜.
꽉 찼네.
아, 아 뭐야.
에이, 깜짝이야.
어, 게릴라 공연을 한다고 해서 다섯 분 오실 줄 알았는데 오백 명 정도 오신 것 같아요. 네, 너무 감사드리고
근데 저 시간에 원래 핫한 클럽이 아니잖아요.
와. 네. 퇴근 시간에 저만큼 칠백사십 명이 모였으면 형 거의 한 한 달 전에 얘기하면 잠실 주경기장 채우겠는데요? 네.
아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제가 조금 구십 년도 음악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팔십 년대를 사랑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모든 지금 레트로의 시작의 문을 열어준 게 조금 팔십 년대 중후반이 아니었나, 그때의 음악들을 굉장히, 어, 좋아라 합니다. 그래서, 어, 짧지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도록 노래를 몇 곡 좀 불러드리겠습니다. 네. 이렇게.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. 옷깃만 스쳐도 우리 느낄 수가 있어. 손끝만 닿아도 짜릿하잖아. 너는 지금 무엇 생각하고 어디에 있니? I, I love telepathy.
아, 당시 일곱 살이었구나 내가.
아, 소리 없는
관객들은 당시 무생물이었어.
무슨
아, 보고 싶을 때면
어, 근데 이게 야, 묘한 감동이 있어.
와우.
어디서나 강한 광선처럼 내 가슴을 치고 그래. I, I love telepathy. 네, 너무.
아, 이 친구 나나랜드 맞네.
멋있다.
나나랜드.